아니 이거 지금 기훈이가 사 등에서 심술난 거잖아 지금.
아, 뭘 심술을 하, 뭐가. 아니, 알려주겠다는데 뭘 심술이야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케빈 형, 젤리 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하야.
두 분은 그 덱을 혹시 좀 짜 보셨어요?
제가
기초, 기초예요, 기초. 튜토리얼 딱 끝내고 한두 판 한 상태?
아, 그러면은 그거를 좀 알려드리죠, 먼저. 뭐를 뽑아야 되는지, 어떤 걸 뽑아야 되는지.
자, 일단은 제가 일단 지금 던님 화면 보고 있는데, 던님 그 상점 들어가세요. 그 젤리 형도 젤리 형도 상점 들어가셔서,
어, 예. 상점.
좀, 어.
네, 상점 들어가시고 이제 아래로 내리다 보면은 운명 소환, 그리고 기적 소환이 있습니다. 거기서 그냥 십 회 뽑기, 십일 회 뽑기 그냥 계속 그냥 있는 거 그냥 누르시면 돼요.
네.
기왕이면은 사실 이게 친선전이다 보니까 다 밸런스가 맞춰지거든요. 모두 다 이제 신화 막 풀렙으로 다 백 렙으로 맞춰져. 그래서 카드가
음.
신선전은 다 동레벨이다.
있는 게 중요해. 카드가 있는 게 중요합니다. 노멀이라도 카드가 있는 게 중요해. 올 카드가 중요하다. 근데 사실 모든 게임은 맞으면서 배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사실 좀 긴장되는 게 저희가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이게 게임이 뭐 딱히 뭐 오래 한다고 뭐 더 잘하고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약간 밑밥 깔아놔야 돼요.
그래? 그런가?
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거 하나 팁 드릴게요, 여러분. 랜덤으로 나오잖아요. 그 유닛이 배팅에. 그게 어디서 근거에서 나오는지 혹시 아시나요, 두 분?
응.
덱에서 나오는데 그게 각자의 덱들이 많은데 칩리더의 덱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예, 이제 웨이브 한 번이 끝났어. 그러면은 그 판의 칩 리더의 덱 중에 카드 한 장을 골라서 이제 scouting 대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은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요? 연습 게임 한번 해보고, 제가 봤을 때는 그 육 라운드 그 이번에 대회 룰이 또 공개가 됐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육 라운드를 저희가 진짜로 돌려서 실제 경기 룰로 한번 해보기?
아, 우리끼리, 우리끼리 모의로 토너먼트를.
어, 네 명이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시작할까요?
아, 네. 아, 던님 필기해가면서 지금.
이거 해야 되지 않나?
아, 이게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보신 시청자분들도 같이 게임을 배우면 좋으니까.
<laughs>
예, 예, 그쵸, 그쵸.
아, 어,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설명해 주시는 걸 또 이제 같이 정리할 수 있게끔 좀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그럼 여러분.
네.
네.
예.
자, 연습 게임 한번 돌아가요. 잉?
어, 설렌다.
아, 나는 야수의 심장을 들고 왔어요, 저는.
아하. 저나 케빈 형과 딱 들어가면은 캐슬 스킨 보이십니까?
노브랜드 버거 스킨.
어?
버거 스킬이구나. 뭐야.
우와.
노브랜드 버거와 콜라보를 해서 이번에 이제 스킨 쿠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어떻게 받는 거죠?
아, 햄버거 드시면 돼요.
이거 햄버거 세트
<laughs>
아, 햄버거를 먹으면 되나요?
먹으면 되는데 햄버거 세트 개맛있음 진짜.
아.
자, 이제 보스, 보스입니다. 이제 summoner.
근데 젤리 형 죽겠는데? <laughs>
와, 왜 이렇게 아프지?
젤리 형, 젤리 형 피 왜 저래?
그럼 그 액티브 스킬 써봐요, 액티브 스킬.
<laughs>
아, 안 되는데. 케빈 너무 빨리 잡았는데 속도 빨라져요 이러면.
어. 아, 젤리 형, 젤리 형, 아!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젤리 형 체력 봐.
죽어가요, 젤리 형 죽어가요.
야, 이걸 죽었냐?
아, 세리아 덱이구나.
어, 잡았다.
잡나요? 잡았다.
짜잘딜은 맞아도 돼. 이러면 보스 깼으니까 자기 덱에서 유닛이 하나 나온다.
확정 유닛이
다음에 이제 제가 칩리더에서 제 거에서 나오고요.
어, 살아야 된다.
그렇죠.
현재 형이
그렇네.
어, 근데
합성이 가능하다. 현재 형 좀 많이 쓰겠어?
뭐, 자신 있으면 해보시든가.
아니 그래요?
<laughs> 근데 되게 되게 착하게 얘기한다.
자신 있으면 해, 해보시든가.
<laughs>
아,
오, 뭐야, 잠깐만.
와, 이거를
아, 젤리 형이 가져간다고?
나
이야, 아니,
아, 젤리 형 뒤에 없는데?
이 등 하려고 했는데, 아니, 뭐야.
감질마다.
어, 이 등 하려고 했는데 이게 먹으시네.
급했나봐. 에, 오, 할 뻔했어.
아니 현재씨
<laughs>
오!
가겠는데?
던도 곧 오겠네. 어, 던도 곧 온다.
아, 근데 알았어요. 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스타일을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뭘 알아요?
아, 이게 성향을 알아야 이 사람들이 아니 쪼으면서 하는구나.
현재
아니면
맞아, 맞아.
어서오고, 어서오고, 기다리고
과감하게 하는구나. 이걸 알아야 돼. 아,
<laughs>
있었어.
<laughs>
저 판에 이제 그거지.
케빈 형 어떻게 할까요? 그냥 저희 나가서 다음 게임 할까요?
네.
오케이, 그러면 리게임, 리게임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는 먹으면 너무
어.
어,
좋은 건데 사실.
하나 플러스.
현재씨가 이건 좀 베팅을 많이 하겠네요.
뭐 가져 가시든가요?
안 돼!
오, 돈
아,
<laughs>
들었다.
오케이!
아,
이 등분.
안 돼!
돈 쓰셨네.
오케이, 이제부터 안 맞으면 돼. 이제부터 안 맞으면 돼.
오, 너무 아파. 방금 어지러웠어요.
아, 잠깐만, 나 가나?
오,
<laughs>
네.
어, 나 맞았네.
아, 궁수.
아, 궁수 젤리 형 일곱 개 아마 베팅 하실 거니까 현재 형 이거 안, 안 가져갈 거지? 가져가도 의미 없지?
아, 그럼 그럼.
그래, 이거 가져가지 마.
마음껏 먹어.
나 먹을게.
<laughs> 죽이죠?
아, 어, 기훈아 가져가 가져가.
그래.
죽이죠?
아니 이거, 아니 왜 가져가
<laughs>
어, 십이월?
이거를? 아니 가져가면 형이 불리한데 이걸 왜 가져가는 거야 도대체?
십이월 이거?
기훈아, 삼 등은 해야지.
아니 이걸 왜 가져가는 거야 도대체?
죽이죠? <laughs>
기훈아, 원래 이런 게임은 남을 죽이는 게 내 등수 올리는 거야.
아니 잠깐만.
<laughs>
아, 이걸 가져간다고?
좋다.
어허.
얘 아직 경매를 안 해봤네. 아니 이게 원래 일 등을 보고 게임을 하면 안 돼. 내...
제발! 제발!
와, 이거는 좋다, 그냥.
제발!
<laughs> 아, 나는
아니 이게 진지하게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경매는. 누군가를 죽여야 내 등수가
팩으로 가야겠다.
아니 이거 안 되겠네.
올라간다니까? 야, 오케이.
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제 제가 칩 리더에다가 저 이제 이것만 버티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웨이브 칠이라고 돼 있는데 눌러보시면은 다음에 뭐뭐 나오는지가 떠요.
어, 그렇네.
현재씨 왜 궁수 배치 안 바꿉니까?
아, 지금 바꾸려고 그랬는데 딱 말씀하셨어요.
던 다음에 가겠네, 던.
아, 다음에 일단 제가 경매 먹으면 이제 사니까.
나는 그래도 이 등, 이 등 하겠다, 이 등.
안정적이야, 안정적.
아, 근데 현재 형이 딜이 없어.
올인.
센 거를 가지고 갔었어야 했는데 다 스턴밖에 없어가지고.
아, 아, 요렇게 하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양념
아,
<laughs>
도리장들이었어, 도리장들.
오케이, 오케이. 파악 완료.
자꾸 파악만 해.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니. 많은 경우를 겪어봐야 제가 또 아니까.
던의 주특기입니다. 저 던의 주특기예요. 파악하기. 거의 포켓몬이야.
파악하기.
<laughs>
현재 형이 산 애들이 다 그냥 슬로우 걸고 스턴 거는 애들밖에 없어서 딜이 없어, 조합이.
던컷.
아, 일 등 덱에서 그 발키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 내가.
아니, 발키리는 괜찮아. 발키리는 괜찮은데 궁수 먹을 그 칩을 아껴서 좀 더 그 운영을 했었어야 됐어.
아니라니까.
뭘 또 아니야.
그거. 아니 그거
<laughs>
좀 배워 좀.
안 먹었으면 나 죽었어.
아니 좀 배워봐 좀.
아니 이거 지금 기훈이가 사 등에서 심술난 거잖아 지금.
아니 뭘 심술을 하, 뭐가. 아니 알려주겠다는데 뭘 심술이야 이게.
자, 잘 보세요.
음.
요럴 때 한번 심리전 걸어볼게요.
어.
아,
오, 나이스.
<laughs> 야.
어, 요렇게 해서 이제 칩을 태워요. 그러면 나는 다음부터 하나 두 개로 먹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내가 어차피 먹으려 했어요. 죽기 직전이라 먹어야 돼.
<laughs>
<laughs>
아, 근데 맞긴 해. 왜냐면은 이번 턴에 피 엄청 많을 거거든. 내가 못 잡으면 내가 죽어요. 나 위기예요.
어?
어, 케빈 형 가겠는데?
나도 이거,
잠깐만. 케빈 형 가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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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밀었는데?
아, 나도 가겠는데?
어, 아, 아, 까비,
아!
어?
어, 어, 이건 잡나?
어?
이건
어,
안 돼.
잡나?
살았다.
한 번만!
아, 오,
어? 형 stun stun stun! 짝!
아, 이걸 못
까비 까비
어,
막아?
까비.
이러면 모르는데?
이걸?
피지컬 피지컬.
이걸 못 막아?
내 한 번 버텼잖아. 이러면은 확실히 괜찮지.
그러니까.
이걸 못 막아?
근데 뭐 같이 드실까요?
전 다 올인합니다.
아, 어, 오히려 이렇게 해서 상대 돈 태우는 게 더 무섭네. 어?
어, 케빈 형 가는데?
아, 몰라.
케빈 형 가는데?
아, 안 돼요.
어, 앞으로 밀었어, 앞으로 밀었어. 어, 근데 잡아?
스턴!
어,
올인해줘!
슬로우!
근데 잡았는데, 잡았는데, 오!
오!
아, 나도 갈 뻔했는데? 아씨.
아슬아슬하다.
오히려, 오히려 이득인데?
이원밖에 없어. 계속 올인 갑니다.
<laughs> 아, 근데 이러면은 되파시면 돼.
올인 메타입니다.
그러면 돈이 생기니까.
요거, 요걸로 그냥 메타, 메타 재테크 해야겠다.
자, 어차피 이거 핑퐁이 배치가 알아서 바뀌거든요?
자리를 다 바꿔요. 배치를 다 지가 바꿔버려.
아, 그렇네.
근데 재밌는 게
이때부터 운이야, 운.
아, 어, 오!
이게 합성된 별도 바꿔. 이성애가 바뀌어요, 유닛이.
그렇네.
우와.
계속 바뀌어, 계속 바뀌어.
과연, 과연?
어, 젤리형!
과연?
젤리형!
어?
어, 막을만한데, 막을만한데?
젤리형!
오!
막을만해.
오, 스톱!
어, 뭐야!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와,
야,
까비,
여기서
겨우 이겼다.
까비.
갔네. 어?
아, 겨우 이겼다. 와.
아, 재밌네. 그러면?
아따, 말 맞네. 어, 잠시만요.
어, 젤리형!
느려져, 느려져, 느려져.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망했는데, 망했는데?
이걸 막어?
돼.
어, 망했는데?
사거리 이슈. 어, 추운 것도 맞고 시작해.
디펜스 더비.